네, 안녕하세요. 유니오니티비의 대구청년유니온 심순경 사무국장, 그리고
예, 노효철 노무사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일을 하면서 또 청년 노동자분들이 좀 많이 마주할 수 있는 상황들을 함께 살펴보고 또 이런 부당한 상황들을 겪었을 때 어떻게 대처할 수 있는지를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시간에는 이제 사직 강요, 부당해고, 이제 부당해고를 많이 당하셨다라고 좀 노동상담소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그래서 오늘은 부당해고 상황 그리고 사직 강요 이럴 때 어떻게 우리가 함께 대처할 수 있는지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우선 함께 상황을 좀 살펴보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태원 씨, 잠깐 얘기 좀 할까?
무슨 일이시죠?
태원 씨, 다음 주부터는 태원 씨 출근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네, 그게 무슨 말이죠?
자세한 건 설명 안 해도 될 것 같고, 다음 주에 현정 씨가 온다니까 인수인계 잘 하고, 퇴근하면서 사직서 쓰고 가.
네?
네, 이런 사안에서 사실은 우리가 부당 해고를 다툴 때 있어서 제일 먼저 봐야 되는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네.
우리가 부당해고 금지 규정이 적용되는 조건이 있었죠.
네. <laughs> 네.
상시 근로자가 5인 이상일 때.
5인 이상. 네.
사실은 되게 부당해 보이기는 해요. 물론 미국 같은 데는 해고가 자유롭긴 하지만은 우리나라는 5인 미만인 경우에는 해고가 사실상 거의 자유롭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일단 여기 이 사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5인 이상이라고 가정을 하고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우리가 근로기준법 23조에서 보시면은 정당한 이유 없이 부당해고를 금지하고 있다.
네.
알고 계시죠? 우리가 상시근로자 5인 이상인 사업장부터 이렇게 적용된다라고 하셨는데, 다만 이제 주의하셔야 될 거는 해고 예고제도 아시죠?
네, 네.
30일 전에 해고 예고를 해야만 한다. 안 그러면 30일분 내에 급여를 줘야 된다라는 규정이 있어요. 이거는 5인 이상만 적용되는 게 아니고 모든 사업장에 다 적용이 된다는 거, 이런 차이점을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네. 네.
일단 근로자분이 부당해고에 대응을 하려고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뭘까요? 스스로 사직서를 작성하시면 절대로 안 되겠죠.
음. 네.
실제로는 그런 경우가 사실은 굉장히 많습니다.
아.
그냥 사직서를 일단 작성해놓고 나는 이걸 강제로 작성했으니까 다툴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고 그냥 쓰고 나오시는 경우가 많아요.
음. 네. 아. 음.
그럼 저희가 상담을 하다 보면은 이거는 쓰셨기 때문에 사실상 거의 99% 안 됐다고 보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죠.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어쨌든 간에 다투려고 하시면은 수단이 뭐가 있느냐?
음.
우리가 판례 법리상으로 비진의 의사표시라는 게 있어요.
어.
내 진정한 의사가 아닌 의사표시를 한 거를 상대방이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거는 부당한 사직 강요이기 때문에 나의 의사표시 자체가 무효다.
네. 어. 네. 음. 네.
내가 사직서 쓴 게 무효다라고 인정을 받아야 되는데 이게 사실상 정말 많이 어렵다라는 거예요.
네. 아.
최소한 이걸 다투시려면 어떻게 뭐가 있어야겠어요? 증거 자료가.
녹음이나?
그렇죠? 녹취록 아니면은
네. 상황을 촬영한?
촬영했다든지 운이 좋으면은 카카오톡이나 문자로 그런 게 오기도 하는데 조금이라도 생각이 있는 사업장에서는 이 문자로 안 하겠죠.
네. 네네. 어. 네. <laughs> 네.
당연히. 뭔가 증거가 남길 만한 그런 게 없도록 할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일단 이런 상황에서는 사직서 작성을 거부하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음. 네.
만약에 진짜 써야 되는 상황이면은 최소한 몇 번 정도는 우리가 거부하는 의사표시를 녹음하시라는 거예요.
음.
최소한 2번 정도는 그런 상황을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거죠.
네.
왜냐하면 녹취를 할 때에 우리가 이분이 사직 강요를 할 거라고 미리 알고 있지 않잖아요.
네네.
갑자기 녹음기를 켤 수도 없고.
네.
그러니까 일단은 거부하고 나서 나중에 면담을 한번 신청하시거나 할 때에 나는 사직할 의사가 없다.
네네.
이렇게 계속 하시면 나는 부당해고라고 볼 수밖에 없다.
음.
그런 식으로 녹취를 해놓으셔야 다툴 수가 있다는 겁니다.
네. 음.
그리고 우리가 좀 또 주의해야 되는 거는
네.
그 권고사직하고 해고는 다르다라는 걸 또 어떻게 알고 계세요?
음. 아, 이제 권고사직은 이제 회사에서 나가라고 공고를 했을 때 그걸 또 수락한 거고 부당해고는 아예 그런 수락도 안 했는데 무조건 자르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네.
이제 우리가 성질을 보면은 결론적으로는 권고사직도 사직이다.
네네.
스스로 쓴 거다 라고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근로기준법에서 해고를 금지하고 있고 그 부당해고를 다툴 수 있는 여러 수단이 있지만 권고사직은 어쨌든 자기가 사직서를 쓴 거기 때문에 아무것도 사용할 수가 없어요.
음. 네네. 네. 음. 네. 어.
내가 해고를 다툴 수가 없게 된다라는 이야기죠.
네네. 음.
단순하게 실업급여를 신청할 수 있을 뿐이지 우리가 부당해고를 다툴 수는 없게 된다.
네.
그렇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음.
그래서 이제 어떤 분들은 내가 사직서를 쓰긴 했는데요.
네네.
권고사직, 회사의 권고로 인한 사직이라고 썼기 때문에 이러면 노동위원회 가서 다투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음.
라고 하신단 말이죠. 될까요?
안 되지 않을까요?
안 되겠죠.
네.
해고가 아니니까. 해고는 무조건 내가 원하지 않는데 강제로 당해야 해고라고 볼 수 있다. 그렇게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네.
그럼 우리가 해고라고 당했을 때는 어떤 구제 절차를 거칠 수 있는지 혹시 들어보신 게 있나요?
부당해고로 이렇게 진정을 넣고 노동위원회에 가야 된다라고 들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우리가 노동위원회라는 기관은 노동청과는 좀 독립되어서 사실 해고라는 게 부당한지 아닌지 판단하는 게 개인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니잖아요.
네.
어렵기 때문에 5명의 위원들이 모여가지고 회의를 하면서 이게 부당한가 아닌가를 판단하는 기관이 있어요.
네. 아,
그게 우리가 처음에는 지방노동위원회라는 걸 가게 되고, 그건 이제 해고 당하신 날로부터 3개월 이내에 신청을 반드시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네.
지방노동위원회 가시게 되면은 여러 가지 우리가 증거자료 제출도 하고 가서 출석도 하고 진술도 하고 하면서 판단을 받게 되겠죠.
네.
그럼 판단이 나오고 나면은 그 뒤에는 어디로 가나요?
그 판단을 승낙하지 않으면 중앙노동위원회로 간다고.
그렇죠. 우리 세종시에 있는 중앙노동위원회에 가게 된다는 거죠.
네. 네. 아,
지방노동위원회 판정서가 나오고 나서 열흘 안에 신청을 해야만 된다는 거죠.
네. 어,
그 뒤에는 만약에 중노위에도 승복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그 뒤에는 행정소송으로, 소송으로 또 가셔야 돼요.
네. 아, 네.
그래서 우리가 근로자 입장에서 어려운 거는 해고가 만약에 좀 이 다툼이 길게 이어졌을 때 소송까지 가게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어려움이 있다라는 겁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우리가 지방노동위원회하고 중앙노동위원회는 급여가 300만 원 미만이시면 뭐가 있죠? 국선노무사제도가 있습니다.
아, 네.
그거를 이용하실 수가 있고, 행정소송으로 가실 때에도 이제 국선 변호사라든지 제도를 활용을 할 수가 있다.
음, 어,
알아두셔야겠어요.
네.
근데 이제 부당해고라는 거에 처벌 규정이 있다고 보시나요? 알고 계세요?
처음 들어본 것 같아요. 네.
네, 사실 부당해고 자체에는 처벌 규정이 없어요.
아,
그냥 이제 이렇게 구제 절차만 있을 뿐인데 예외적으로 처벌 규정이 딱 하나 있는 게 뭐냐면은 노동위원회 단계, 소송 단계에서 확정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사업주가 그거를 안 지켰을 때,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놔뒀을 때는 관련된 법 규정을 하나 보시면은 근로기준법 111조에서 확정된 노동위원회 판정이나 행정소송의 판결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에 따르지 않는 사업주한테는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규정이 돼 있어요.
네. 음, 아, 음, 네. 음, 음,
이거는 별개로 노동위원회 단계에서 일단 중노위 단계가 있긴 하지만 중간에 어쨌든 지노위에서 판정이 나왔으면 따라줘야 되잖아요.
네. 네. 네네.
근데 사업주가 그걸 안 하고 버틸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아,
거기에 대해서 노동위원회 자체에서 이행강제금이라는 걸 부과하기도 합니다. 사실은 그렇게 많진 않아서 버티는 사업장이 대부분이에요.
네네. 음,
그런 현실이 좀 있다는 것도 알고 계셔야 되겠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렇게 3개월 안에, 10일 안에, 15일 안에 뭐 제출해야 된다, 제기해야 된다라는 걸 뭐라고 하죠?
음, 네.
제척기간이라고 합니다.
아,
이게 지나버리면은 이 제도를 활용할 수가 없다라는 뜻인데, 만약에 이거 다 못한다라고 돼버리면은 딱 하나 민사소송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아,
근로자 지위 확인 소송이라는 민사소송을 해서 같은 방식으로 진행하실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해고 예고에 대한 이야기도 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해고 예고 어떻게 알고 계세요?
네. 해고 예고. 이제 해고하기 전에 사전에 좀 알려주고 이제 좀 기간을 둬서 그 후에 좀 사직을 시키는?
예, 그렇죠.
네.
우리가 30일, 최소한 30일 전에는 미리 예고를 해서 이 사람이 생계 유지를 위해서 다음 직장을 구할 시간을 줘라라는 취지에서 근로기준법에서는 해고 예고 제도를 두고 있습니다.
네. 네네.
만약에 이걸 지키지 않으면은 30일분의 통상임금을 주고 내보내야 된다라는 규정이 있어요.
음, 네.
근데 예외적으로 이게 적용이 안 되는 근로자는 뭐가 있냐면은 3개월 미만 일하신 분들, 이 해당이 안 되시게 되겠죠. 만약에 해고 예고를 적용이 되는 근로자임에도 불구하고 이 30일분의 통상임금을 못 받았다.
네. 음,
어디로 가셔야 되나요?
노동청에 가야 되나요?
그렇죠?
네.
노동청에 가셔가지고 하셔야 됩니다.
음,
해고라고 해서 노동위원회에 가는 게 아니고 이거는 돈이 관련돼 있는 거니까 노동청에 가서 신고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음,
그리고 이제 참고사항으로 5인 이상 사업장에서는 해고 절차가 또 있죠.
네.
해고의 사유와 시기를 서면으로 줘야 된다.
음,
이런 절차 규정이 있고 이걸 지키지 않으면 무조건 부당해고.
네. 음,
다툴 필요도 없어요. 무조건 부당해고예요. 그리고 우리 경영상 해고, 옛날에는 정리해고라고도 했죠.
네.
요새는 경영상 이유에 따른 해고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근기법 23조랑 별도로 24조에서 더 엄격한 요건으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음, 네. 아,
단순히 회사가 힘들다는 이유만으로 해고를 더 쉽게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오히려 더 요건이 강화되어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어요.
네. 음,
이런 해고에 대한 기본적인 사항들을 알고 계셔야 나중에 대응이 가능하겠죠.
네.
네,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부당해고와 관련된 상황도 보고 어떻게 대응할 수 있는지를 알아봤는데요. 이렇게 부당해고와 관련해서 노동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대구청년유니온 노동상담소를 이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 대구청년유니온 노동상담소를 검색하셔도 되고 또 053-428-5579 번호로 전화를 주셔도 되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많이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유니오니티비 마무리하는 걸로 할까요?
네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